안녕하세요. 아르떼부동산 공인중개사 이현숙입니다. 대전 유성구 학하동에 위치한 이백칠십오 점 칠 제곱미터 토지를 소개합니다. 바로 앞에는 이천이십육 년 구월 학하초등학교 이전 공사가 진행 중이라 향후 가치 상승도 기대되는 입지입니다. 현황은 나대지로 건축 준비가 수월하며 제이 종 일반주거지역과 지구단위계획구역에 속해 주거 근생용으로 활용도가 높습니다. 십오 미터, 팔 미터 양면도로에 접한 구조 덕분에 출입 동선이 편리하고 활용 계획을 폭넓게 잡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주변에는 버스정류장, 학하초등학교, 어린이공원 등 생활 인프라가 가까이 있어 쾌적한 주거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. 토지 주변 환경과 도로 구조가 잘 펼쳐져 있어 시인성이 뛰어나며 건축 후 활용도가 높습니다. 토지 형태와 접근성이 좋아 다양한 건축 계획을 고려할 수 있고 공간 활용에도 유리합니다. 출입 동선과 건축 계획을 보다 효율적으로 잡을 수 있어 활용 계획을 폭넓게 세우실 수 있습니다. 건축 설계와 시공계획 또한 전문 네트워크를 통해 기획부터 인허가, 시공까지 맞춤 상담이 가능합니다. 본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상세한 상담 또한 현장 확인이 필요하신 분께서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아르떼부동산 공인중개사 이현숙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